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후보가 오후 한 시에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에서 오전 아홉 시에 단일화 결렬을 최종 통보해 왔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의 포석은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단일화 협상 과정을 상세하게 국민들에게 알림으로써 안철수의 주장, 자신이 단일화 협상을 제안한 지 열흘 동안 철저하게 무시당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이 아닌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것. 그래서 많은 국민이 바라는 단일화 협상의 결렬의 책임은 윤석열이 아니라 안철수에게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 두 번째 포석은, 자, 이제 단일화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됐으니까 국민들이 투표해서 윤석열 쪽으로 사실상의 단일화를 해달라. 특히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유권자들 중에서 정권교체를 바라는 사람들은 안철수 후보를 위해서 던지는 표가 사표가 될 수 있으니 최종 투표일에는 나 윤석열에게 투표해달라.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두 번째 포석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특유의 점잖은 표현을 쓰면서 기자회견을 했지만 사실상 그의 속내와 그의 표정에서는 안철수에 대한 황당무계함, 안철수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이 읽혔습니다. 자, 그 분노와 황당무계함의 근본적인 원인은 첫 번째 명기한 대로 최종 합의를 해놓고 안철수가 뒤집었고 분명한 이유를 밝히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써놓은 대로 안철수 측의 전권 대리인이었던 이태규 선대본부장조차도 안철수가 왜 최종적으로 이 합의를 뒤집었는지 나도 모르겠다.
자, 어제 오후 두 시서부터 네 시, 그리고 오늘 새벽 영 시서부터 일곱 시까지 두 차례를 포함을 했고, 그리고 초반전에 있었던 두 사람 사이의 특사 장기표 대표가 오고 갔던까지 포함을 하면 전부 세 차례의 단일화 합의, 거의 자 그러니까 국민 경선, 여론조사 경선을 하는 것을 빼놓고 상당 부분 안철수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 공동정부, 책임총리제, 디지털 플랫폼 정부의 구성을 안철수에게 맡기는 것, 대통령 선거 이후에 양당이 통합하는 문제까지도 거론하는 것. 자, 이러이러한 것을 일 차, 이 차, 삼 차 협상을 통해서 거의 최종 합의를 해놓고 양당 후보의 최종 회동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그 최종 회동, 최종 회동을 안철수가 걷어차면서 뚜렷한 이유도 밝히지 않고 단일화 결렬을 통보했습니다. 자, 세 번째, 왜 안철수가 이런 어떤 이중적 인격장애, 극도의 정서적 불안정, 극도의 어떤 사이코적인 행동을 보이는지 그 이유를 윤석열 후보도 모르고 윤석열 후보 측의 전권 대리인 장제원 의원도 모르고 안철수의 전권 대리인 이태규 선대본부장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도 안철수와 부인 김미경 교수만 알고 있을지 모릅니다. 네 번째, 협박 때문이냐 회유 때문이냐. 저는 두 개가 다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협박은 유세버스 차량 사고, 두 명이나 사망한 이 사고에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될 수 있고 이미 안철수는 시민단체로부터 고발당했습니다. 대통령 후보이자 국민의당의 당대표이기 때문에 최종적인 사고의 책임자가 돼버리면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서 구속되거나 막대한 벌금을 물어야 됩니다. 만약에 윤석열, 윤석열과 단일화를 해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안철수 당신은 중대재해처벌법에 처벌을 받을 것이라는 압박과 협박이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안철수에게 들어간 것 아니겠는가? 압박이라고 하면 그런 겁니다. 자, 회유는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정치개혁안, 공동정부, 국민통합 내각, 책임총리제, 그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개헌, 결선 투표제, 특히 만약에 자 이재명 어, 후보가 공언하는 대로, 그리고 오늘 밤 국민의, 아니, 민주당의 의총에서 의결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로 만약에 사 년 대통령 중임제 개헌을 하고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게 되면, 만약에 이재명이가 당선이 되면 이재명의 임기는 사 년으로 줄어들고 사 년 후에 대통령 선거가 또 있게 되고, 만약에 결선 투표제가 시행이 되면 안철수는 사 년 후에 자신이 일 차 투표에서는 삼 등을 하더라도 결선 투표에서 민주당 측이나 국민의힘 측과 일종의 단일화를 해서 결선 투표에서 자기가 승리할 수 있고 자신의 환상에 가까운, 망상에 가까운 대통령의 꿈을 자신이 실현할 수 있다라는 이런 과대망상에 사로잡혀, 사로잡혀 있는 것 아니겠는가. 저는 그런 의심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사 년 후에 대통령 선거가 있고 이재명이가 얘기한 대로 결선 투표를 하게 되면 내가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 시청자 여러분, 아홉 시에 단일화 결렬을 최종 통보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의 집을 찾아가는 것도 이제 제스처에 그칠 것이고, 협상 과정에서는 그런 것도 하지 말라고 안철수 측에서 요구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런 것을 하면 이것은 단일화 파국이다, 이런 것까지 명료하게 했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사실상 단일화가 물 건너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안철수가 가지고 있는 팔 내지 십이 퍼센트의 표, 자, 이 중에서 안철수가 끝까지 완주를 하게 되면 안철수를 찍는 표도 있을 것이고, 안철수에게 실망을 해서 자신의 표가 사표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윤석열 후보에게 가는 표도 상당히 있을 것이고, 아니면 안철수가 이재명 심상정과 정치개혁안의 공감대를 형성을 해서 아, 정치개혁안이 실행이 되면 안철수가 다음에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재명을 찍는 표도 있을 것이고, 자, 이제 나머지는 국민들이 단호한 결심으로 안철수의 표의 상당 부분을 특히 안철수 지지자들에게 얘기합니다. 그 표의 상당 부분을 윤석열에게 몰아줘서 국민이 단일화를 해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